지난 29일 대검찰청에서는 형사소송법과 검찰청법 수정안의 문제점에 대한 기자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김지용 형사부장은 민생범죄를 담당하는 형사부 입장에서 본회의 수정안의 문제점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경찰 수사 결론에 따라 검찰의 보완수사 범위가 달라지는 문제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경찰 수사 결론에 따라 검찰의 보완수사 범위가 달라지는 문제입니다. 경찰이 무혐의 결정을 하면 경찰 수사가 부족해도 진범, 공범, 범죄수익 환수에 대한 보완 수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검찰의 수사는 오로지 사실과 증거에 따라 정해져야 합니다. 경찰의 수사 결과에 좌우되면 안 됩니다. 고소나 신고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사회적 약자들은 시민단체 고발이나 공익신고.
고발인이 경찰 수사 결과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같이 언급했습니다.
그동안 고소나 신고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사회적 약자들은 시민단체 고발이나 공익신고자 등을 통해 구제받아 왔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어떻게 구제받을 수 있을까요? 이번 수정안은 서민과 약자에 대한 보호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공인중개사들 간의 담합을 통해 고율의 중개수수료를 유지한 사건에서 경찰 및 특사경이 무혐의로 본 사건을 검찰이 송치받아 공범까지 수사해 기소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수정안이 시행되면 이 같은 수사는 어렵게 됩니다. 경찰이 무혐의 처분한 실종아동 여아의 성매매 강요 사건에서 검찰은 성매매를 강요한 공범 1명까지 수사해 직구속했지만 수정안이 시행되면 마찬가지로 이 같은 수사는 어렵게 됩니다. 김지용 형사부장은 이번 수정안은 서민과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보호를 포기하는 것이므로 법안을 재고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민생범죄를 담당하는 형사부 입장에서 본회의 수정안의 문제점에
아무쪼록 국민을 위한 공정한 법안이 마련되길 기대합니다.
경찰의 수사 결과에 좌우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검찰 스팟뉴스였습니다.